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간구하는 내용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그 사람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반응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이 불쌍히 여긴다라는 말은 compassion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함께 고난에 동참한 것이다. 불쌍히 여기신다라는 것은 바로 그들의 아픔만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아픔의 모든 것을 함께 체휼하면서 함께 감당하고자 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말합니다. 바로 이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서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찾아와 주신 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주님을 떠나고 우리 마음대로 우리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이 다 전부인 줄 알고 최고인 줄 알고 살아가는 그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하시는 그 사랑 그때에 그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을 불쌍히 여기셨던 주님의 마음이 이곳에 담겨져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 마음 때문에 우리의 마음 속에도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셨어요. 불쌍히 여길 수 있는 사람이 은혜 받은 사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사람인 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는 특별히 다른 사람에게 전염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지 못하도록 공동체에서부터 격리되어지고 자기들의 가정에서부터 추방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삶을 살아갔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 곁을 다 떠나고 그 옆에 아무도 없었지만 다 망했다고 생각하는 그때 사랑의 주님이 손 내밀어 주시고 그를 만져주셨습니다. 그의 상처를 쓸어주셨습니다. 그의 마음이 분노와 좌절과 낭만과 고통 속에 있었던 그의 마음이 한순간에 녹아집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참으로 가난하고 배고프고 연약한 사람, 문제 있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이 손가락질을 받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다 손가락질을 할지라도 단 한 사람만이라도 그 사람을 옆에서 이해하지 못하지만은 그래도 사랑하면서 그래도 만져주고 그래도 위로하고 그래도 함께한다고 한다면 그 영혼도 바뀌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에 만져주시면 주님이 그냥 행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살라고 보여주신 행동이셨습니다. 사십 절을 다시 마지막 부분을 한 번 더 봅시다. 이르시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나병 환자의 고백은 간구이기 이전에 고백입니다. 주님은 고칠 수 있는 분인 줄 제가 믿습니다. 믿는데 내 뜻대로 마시고 주님 원하시면 고쳐질 줄 믿습니다. 그를 향하여 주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원하노니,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들을 향하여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병 환자의 믿음을 갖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내 행동으로, 내 판단으로 행동해서 안 되면 마는 거예요. 진짜 주님이 하실 수 있다라는 확실한 믿음이 없어요. 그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내가 살게 된다라고 하는 온전한 믿음이 없어요. 그래 되다가 보니까 내가 간구한 것 안 들어주면 짜증내고 또 뭐 안 되면 말지 하고 포기하고 우리는 좌절하고 낭망하며 문제 속에 부딪혀서 끊임없이 눈물 흘리며 살아가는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 원하시면 이렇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해결될 줄 믿습니다 정도와 해결될 수 있습니다. 단언할 수 있는 믿음은 두 가지입니다. 그리하지 아니할지라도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리하지 아니할지라도 나는 주님 때문에 기뻐합니다. 그 마음을 갖는 사람은 문제가 있어도 문제를 보지 않고 문제 뒤에서 나를 향하여 손 내밀어 주시는, 나를 만져주시는 그 주님을 만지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이 고백의 기도를 드리면서 주님 원하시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그것을 믿습니다. 고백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치료하시고 회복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진정한 부흥과 진정한 열매와 진정한 역사를 이루는 줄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이 믿음을 가지고 사람들에게도 사랑으로 다가가서 사랑의 만져줌을 나누고 그들에게도 이 주님을 온전히 만나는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